나 딱 맞아.
네.
시원아, 그동안 잘 지내. 나중에 또 만나. 그때 브롤스타즈 같이 하자. 건강해.
안녕.
안녕. 시원아, 그동안 잘 지냈어.
어, 안녕하세요.
시원아, 너랑 졸업을 못해서 아쉬워.
시원아, 나는 너랑 아라반 때부터 같이 있, 있어서 너무 행복, 행복했는데 같이 졸업을 안 해서 너무 아쉬워. 이사 가서도 잘 지내. 안녕.
시원아, 이사 가서 잘 지내.
시원아, 졸업하기 전에 가면 안 돼. 시원아, 이사 가서 잘 지내. 안녕.
바이바이.
가자.
시원아, 이사 가서 아쉬워. 잘 가.
안녕.
시원아, 사랑해. 이제는 못 보지만 다음에 이사 가면은 다시 볼 수 있을 거야. 너의 친구 한결이가. 시원아, 너가 이사를 가서 아쉬워. 나중에 또 만나.
시원아, 그동안 놀이방에 있어서 정말 즐거웠어. 잘 지내. 시원아, 그동안 잘 지내. 어, 로블록스 같이 하자. 그럼 안녕. 사랑해.
시원아, 그때는 잘 지내. 지금까지는 잘 지내고 이따가 다음 주에 갈 때는 내가 너를 보고 싶을 거야. 너, 너가 내, 내, 나랑 친구니까. 이시원 사랑해. 안녕.
시원아, 그동안 재밌었어. 너랑 친구여서 정말 좋았어. 이사 가서도 대학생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. 시원아, 사랑해. 안녕.
시작.
시원아, 너는 아라바 때부터 나랑 사이좋은 친구였어. 그런데 네가 이사 가게 되니 정말 아쉬워. 이사 가서도 건강히 잘 지내. 우리 나중에 대학교 가서 만나자. 공부 열심히 해. 안녕.
이시원아, 다음에 길리에서 또 만나자. 안녕.
시원아, 나랑 사이좋은 친구, 어, 놀아서 좋았는데 이사 가서 또 만나자, 다음에. 안녕.